네, 안녕하십니까. 고양 더샵포레나 원당 1구역인데요. GTX 3호선 더블 역세권입니다. 선착순 계약을 시작합니다. 오늘은 경기 북부권의 서울 서부권 모두의 주목을 받고 있는 고양 더샵 포레나인데요. 이 현장은 이미 청약 접수가 끝났고요. 선착순 동호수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좋은 위치, 좋은 타입을 내가 먼저 선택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분명히 선착순 동호수 지정인데요. 그렇죠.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동호수를 선택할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. 단지에서 GTX A노선 원흥역까지 도보 3분 거리입니다. 대곡역 7분 거리, 서울역 약 20분이면 도달 가능한 초고속 네트워크를 갖추고 있는데요. 여기에 3호선 원당역과 고양시청역이 신설 계획이 확정되어 있기 때문에 개통 시 더블 역세권이 완성되죠. 자차 이동도 뛰어납니다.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 고양IC 접근이 용이하고 강남, 강서, 일산, 파주 등 수도권 전역에 빠르게 이동할 수 있다는 장점 분명히 가지고 있죠. 2600세대 브랜드 대단지인데요. 총 2601세대입니다. 일반 분양이 636세대였죠. 지하 3층, 지상 35층 17개 동으로 설계되는데요. 대지 면적이 약 12만 제곱미터, 건폐율 15%입니다. 용적률 279%, 넓은 동간거리와 개방감을 확보했는데요.